제가 어렸을 때 은근하게 따돌림을 당했던 경험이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참 애들 웃기는 걸 되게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소위 말해서 좀 나댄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말실수도 하고 좀 이제 그때 제가 끼고 싶었던 무리에 속한 아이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 그런 식의 행동을 했었어요. 그 친구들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걸 알면서도 저는 계속 거기에 끼고 싶어가지고 더 걔네들 눈치를 보게 되고, 그냥 저도 빨리 나랑 맞는 사람을 찾아서 그냥 다른 친구들을 사귀고 그랬으면 됐을 텐데, 그런 경험을 겪은 이후로 좀 제가 많이 달라지긴 했어요. 말실수를 좀 덜 하게 됐고 눈치를 더 많이 보게 됐어요. 그러면서도 사람들을 웃기고 싶다는 그런 저의 성격은 어디 가지 않아서 막 웃기려고 아무 말이나 했다가 눈치 보고 또 아무 말이나 했다가 또 눈치 보고 그러면서 혼자 또 막 어떡해 내가 잘못 말했나 봐 하면서 막 자책하거나 아니면은 혼자 머릿속에서 아 쟤는 나를 안 좋아할 거야 뭐 이런 식의 시나리오를 쓴다든지 계속 그랬어요. 친구들한테 버림받기 싫다 라는 생각으로 개발해낸 저만의 방법이 뭐였냐면 친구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거였어요. 그러면 제가 되게 쓸모있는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친구들이 나한테 고민을 얘기를 하고 내가 그걸 엄청 잘 들어주고 막 공감해주고 하면은 친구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어쩔 때는 고민을 얘기하기 싫은 친구를 막 억지로 <laughs> 설득해서 나한테만 얘기해봐 막 이런 식으로 하면서 좀 나만의 그런 special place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제가 고민 상담가가 되어 있더라고요. 친구들 사이에서. 근데 이게 제가 느, 느꼈던 게 처음에는 아, 친구들이 나를 찾아줘서 너무 좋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나중에는 제 고민을 얘기하는 건 힘들어지더라고요. 내가 고민 상담을 해준 것도 그런 거였어요. 내가 네 얘기를 들어준 만큼 너도 내 얘기를 들어줘. 내가 하는 얘기에 나만큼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어. 그런 마음이 있었더라고요, 제가. 나는 이렇게까지 해주는데 왜 내 주변 사람들은 이렇게 안 해줄까? 하는 생각에 오랫동안 스스로를 괴롭혔어요. 근데 나를 챙겨줘야 할 건 나 자신입니다. 남들이 나 챙겨줄 거부터 바라지 말고 우선 내가 나 자신을 잘 추스려야 되고 그래야 돼요. 다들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을 거고요. 아무튼 전 그래서 오랫동안 친구들과의 관계 속에서도 내가 수행해야 할 역할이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들었던 말이 항상 엄마 같다, 푸근하다, 뭔가 믿을만하다 그런 얘기도 들으면 참 좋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 어딘가에 아, 내가 바라는 나의 모습은 그런 걸까? 내가 생각하는 나 자신의 모습은 그런 것과 거리가 먼데 난 되게 덜렁거리고 어쩔 땐 굉장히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고 그런 척하는 거에 애들한테 먹힌 건가? 기분 좋은 칭찬이긴 하지만 막 내 자신이 뿌듯해지는 그런 마음에 와닿는 그런 말들은 아니었었어요. 그러면서 그때부터 내 마음 안에서 혼란이 찾아왔었어요. 어? 내 진짜 성격은 뭘까? 내가 진짜 보여주고 싶은 모습은 뭘까? 내가 이제 와서 내 진짜 본 모습을 보여주면 이 친구들이 실망하지 않을까? 약간 정체성 혼란 같은 느낌?